이런 이런 반가운 손님이로군요. 저의 정체를 들춰내기 위해 이런 곳까지 찾아오신 겁니까? 과연 우리 소울워커의 앞엔 무엇이 기다리고 있는 것인가? 그리고 검은 장막의 뒤에 숨겨진 흑막의 정체는? 짜잔! 둘 다 로이였습니다.
진짜로 제정신이 아니군.
놈의 농락에 넘어가지 마세요. 이쪽의 텔레파시에 간섭을 해온다는 것부터가 보통이 아닙니다. <laughs> 뭘 그리 딱딱하게 경직되고 그러십니까? 지금부터 벌어지는 일들은 여흥입니다. 정의의 편이 되신 당신을 위한 제 선물이죠.
남자가 주는 선물은 필요 없어. 죽을 준비나 하고 있으라고.
<laughs> 이거 기대되는군요. 목을 씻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 열심히 쫓아와 보시죠.
이건 심한데? 어딜 봐도 시체투성이야.
시체요? 살아있는 사람은 없는 겁니까?
슬슬 한 사람쯤 나와도 좋은 타이밍인데 말이지.
분명 살아있는 사람은 있을 겁니다. 정신 차리고 전투에 임해주세요. 물론 아만다 양도 정신 차리고. 아만다 양?
아, 네.
방금 전에 제가 무슨 말을 했는지 들으셨습니까?
네? 아, 그 저녁밥을 한정식으로 차려서 전해달라고 했었나요?
아, <laughs> 아만다 양의 손 요리를 맛볼 수 있는 겁니까? 출출한데 잘 됐군요.
<laughs>
당장은 통신이 급박한 상황이라 안 되지만 지금 일이 끝나면 잠시 쉬도록 하세요.
저는 괜찮아요. 조금 멍하니 정신을 놓고 있었을 뿐이니까.
조금만 더 참아주세요. 현장의 안전만 확보되면 곧바로 휴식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아,
뭐야, 아만다? 무슨 일이야?
뭔가 굉장히 기분 나빠요. 벌레가, 아니, 괴물이 머릿속에 기어들어오는 것 같아서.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 곧바로 쉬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만다 양에겐 정말 죄송하지만 복귀할 때까지 조금만 더 버티셔야... 어? 아만다 양? 아만다 양!
이봐, 아만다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겼다간! 끊겨버렸네. 젠장, 일단 돌아가야 하나?
현재 일부 이능력자들은 이동을 멈춘 채입니다. 일단 가능한 대로 이들의 신변부터 확보하는 게 좋겠군요.
굳이 말 안 해도 그럴 작정이니까 걱정 마.
제품까지 제대로 오지도 못해 낙오된 한심한 아이들을 구하시려는 거군요.
<laughs> 여기까지 온 전리품으로 얼마든지 가져가시죠.
이봐 흑막씨, 너도 잘 알잖아. 흑막이란 건 언젠가 결국 주인공의 검에 베어 죽는 운명이야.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죄를 뉘우치고 주인공 일행이 돼볼 생각은 없어? 최소한 엔딩 크레딧에 나올 수는 있을 텐데 말이지.
아직도 저와 대화할 마음이 있으셨던 겁니까? 이거 참 기대받는 것 같아 감격스럽군요. 그나저나 이제 와서 그런 말을 잘 들을 바보 같은 흑막도 있을까요? 이거 제가 생각해도 체면이 이만저만이 아닐 것 같은데 말이죠.
뭐 틀린 말은 아니네. 알았어. 그럼 흑막답게 비참하게 죽을 준비나 하라고.
<laughs> 아쉽게 됐군요. 전 그저 옛날처럼 함께 즐겁게 놀고 싶었던 건데 말입니다. 자, 그럼 제가 있는 곳까지 와보시죠. 재미있는 볼거리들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판단을 흐리기 위해 일부러 도발하고 있는 겁니다. 함정이 있을지도 모르니 너무 놈의 대화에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말아주세요.
도발이라면 맞서 싸우고 함정이면 뛰어들 뿐이야.
부탁이니 침착해 주시죠. 이걸로 3명째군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 한번 복귀하도록 하죠.
그 자식은 어디 있는 거야? 오라더니 보이지도 않잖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지금은 일단 복귀해 주세요. 생존자들의 안전 확보가 우선입니다.
이걸로 함께 작전에 투입되는 건 두 번째로군. 이제 내겐 방해밖에 안 될지도 모르지만 잘 부탁한다.
어찌돼도 상관없지만 또 얻어맞고 뒤에서 빌빌대지나 말라고.
그렇게라도 말해주니 안심이군.
두 분 다 준비되셨습니까? 이번 목표는 단숨에 이 능력자들이 모이는 장소까지 향하는 겁니다. 지금은 다른 일보다 앞으로 나아가는 것에 집중해 주세요.
사람이 보여도 무시하라는 얘기로 들리는데?
비정하게 들리겠지만 이번만큼은 구하지 않고 무시한다. 주변 구역을 정리해두면 적어도 목숨이 위험하진 않겠지.
그 넓은 공원에서 하나하나 다 구하고 있으면 며칠이 걸려도 안 됩니다. 그들이 어디로 모이는지 확인한 뒤 한꺼번에 구하는 것이 훨씬 빠르겠죠.
합리적인 판단이긴 한데 뭔가 마음에 걸리네. 채, 나도 이제 물러 터진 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다시 오셨... 어라? 이번엔 한 사람이 더 추가된 것 같군요.
정말 로이의 목소리로군. 그레이스에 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설마 그런 녀석일 줄은 몰랐는데.
설마 케인 바렛입니까?
그런데 어떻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죠? 데자이어 에너지를 남들보다 많이 가진 당신이라면... 아, 맞아! 그 사건 이후로 힘을 모두 잃어버려서 에너지가 없던 거군요. 이야, 이거 참 다행인데요. 뭐, 용기의 소울워커 주제에 지금은 그 잘난 용기를 모두 잃어버린 채 살고 있으니 제 편으로 와도 전혀 쓸모가 없겠군요. <laughs> 이미 모든 에너지를 잃어버렸기에 더 이상 데자이어에 중독되지 않는다. 그런 경우도 있는 거군요.
그래도 소울워커가 소울 에너지를 잃었다니. 그 말은 소울워커로서 이미 죽었다는 것 아닙니까?
부정할 수는 없습니다만 본인도 듣고 있는데 이야기하는 건 실례가 아닐까요?
아, 그렇군요. 죄송합니다, 케인 바렐 씨.
이미 익숙한 일이니 신경 쓸 필요 없어. 그리고 전부 사실이기도 하고
그렇게 체념해버린 겁니까? 스스로 가능성을 부정할수록 힘을 되찾을 가능성은 낮아집니다.
상관없어.
공원 지역 제압은 성공적으로 끝난 모양이군요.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아직 할 일이 남았으니까 멋대로 수고 건네지 마. 이 앞으로 사람들이 가는 걸 봤다고.
그 전에 케인 바렐 씨가 혼자 복귀하기는 힘들 것 같으니 데리고 와주시지 않겠습니까?
치, 기어코 또 발목을 잡는 거냐?
빌빌대는 모습이 딱하긴 합니다만 케인 바렐 씨는 이제 퇴역할 때가 머지않은 것 같네요.